자, AD가 궁금하답니다. 얘가 X인데요. BC가 1대3으로 내분한다 했으니까 비례관계가 여기가 1대3이면 실제 길이는 얘는 3이 되고 9가 될 겁니다. 각의 이등분선이면 넓이로 생각하는 게 맞겠죠. 근데 이렇게 그냥 변의 길이만 나오면 아무래도 코사인 법칙일 것 같은데 X를 알기 위해서 필요한 게 뭐가 있을까? 그럼 요쪽 아니면 요쪽으로 예를 들면 여기를 대상으로 잡는다면 코사인 B를 알면 3이랑 8 가지고 X 구할 수 있을 거 아니야. 그럼 코사인 B는 어떻게 찾을 수 있을까? 그거는 8이랑 10이랑 12 세 변을 알면 코사인 B 구할 수 있겠죠. 이런 순서로 갈 겁니다. 코사인 B부터 구해볼게요. 코사인 B는 옆에 있는 거 8제곱, 12의 제곱, 10의 제곱 얼만가요? 200, 108, 108에서 16 곱하기 12 약분하면 9가 될 거고 16분의 9 코사인 B는. 그러면 x제곱은 8제곱에 3의 제곱에 2 곱하기 8 곱하기 3에 코사인 B가 16분의 9. 여기 16이랑 16이랑 약분하고 적어보면 8, 8, 64, 27, 27, 64만 남네요.
선생님, 이거 풀이 참조되네요. 답이 어떻게.
이거 27 아니고 9.